오늘은 10월 7일 수요일 오후 2시 30분이고요. 시사이드 파크입니다. 추석 당일하고 비교해보면 차가 없죠. 평일의 모습이고요. 중앙선 부근에 불법 주차해 있는 차도 없고 추석 당일에 제가 갔던 길하고 똑같은 코스로 가보겠습니다. 네, 10월 7일 수요일 평일 모습이고요. 레일바이크가 생각보다 많이 운행되는데요. 불법 주차 차량은 하나도 없고요. 한산하네요. 티켓 박스에 사람 거의 없고요. 여기까지 줄 서 있었었죠? 줄 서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네, 줄 안 서고 표 구매하면 바로 타실 수 있는 상황이네요. 줄 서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양쪽에 차가 쭉 주차돼 있고 도로 한가운데도 주차가 쭉 돼 있었는데 차가 한 대도 없죠. 여기는 임시 공영주차장 무료 주차장이에요. 여기도 한산합니다. 주차된 차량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좀 불법 주차된 차량들이 좀 있네요. 저기 왼쪽에 노점들 있었는데 액세서리 같은 거 파는 곳 옷하고 지금 하나도 없죠. 날씨는 진짜 좋네요. 여기가 사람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제 텅 비어 있죠.
저는 여기가 명동인 줄 알았어요. 예전에 한 10년, 15년 전에 중국인, 외국인 관광들 많이 왔고 한국인들 많았을 때 한국 사람들 이렇게 많은 명동거리. 커피숍에 사람 한 명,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추석 연휴 때 이태원이나 홍대 앞에서 코로나 확진자 또 나와가지고 폐쇄되고 손님들 발길 뚝 끊기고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에 중국 관광객들 명동에 많이 왔을 때 있잖아요. 그때 한국 사람들이 2명 이렇게 명동 식당이나 이런 데 가면은 좀 중국 단체 관광객들만 좀 선호하고 약간 좀 싫어하는 그런 느낌이 있으셨대요. 그래가지고 명동에 발길 끊었다고. 그리고 명동에 가면은 완전 차이나타운 같은 분위기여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명동에 잘 안 가셨어요. 좀 섭섭한 게 있으셨나 봐요. 네, 추석 당일하고 왔던 곳하고 똑같은 길로 지금 코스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추석 당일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가 서울의 명동처럼 그렇게 느껴졌었거든요. 과거 명동의 영화. 여기 낚시하는 분들도 많으셨고 텐트도 여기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한 분도 안 계시네요. 그리고 불과 1, 2년 전이잖아요. 비행기 조종사를 못 구해가지고 중국에서 한국 기장들 스카우트해 갔었잖아요. 연봉 1억 8천씩 주고. 근데 거기 분위기나 이런 게 좀 조직 문화 같은 게 잘 안 맞으셔가지고 한국으로 다시 오신 기장님들도 계시고. 그런데 지금 대한항공에서는 조종사분들이 월급 급여 50% 지금 받고 일하신대요. 50% 받기로 하고 절반만 받고 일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때는 중국에서 조종사가 되기도 전에 비행학교, 항공대학교나 공군사관학교도 아니고 그냥 사설 비행학교 같은 곳 있잖아요. 비행학교에 20대 초반인 사람이 그냥 학교에 입학하기만 해도 나중에 다 통과해서 조종사가 될지 자격증을 딸지 안 딸지도 모르는데 미리 항공사에서 와서 선점을 해가고 그랬던 기사도 봤거든요. 미리 자기 회사에 입사하기로 계약을 하고 이제 돈을 좀 주는 거죠. 용돈이나 학비나 이렇게. 그래가지고 나중에 자기네 항공사에 와서 부기장으로 뭐 1년 일하면은 그 면제되는 조건으로 서로 경쟁하다 보니까 돈을 막 올려서 다른 항공사에 안 뺏기려고 막 웃돈 주고. 그게 불과 1, 2년 전인데요. 그렇게 해서 조종사 수요를 그래도 맞추지 못해가지고 일본에서는 조종사 정년을 3년 이렇게 연장하고 3년, 5년 연장하고 한국에서도 연장하려고 그랬었거든요. 연장해서 수요를 공급을 도저히 맞추지 못하니까 한국에서도 그랬었는데, 그리고 공군 출신들이 전역을 하는 것을 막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도 민간 항공사만큼 급여를 맞춰줄 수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어 했었거든요. 공군에서도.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남으려고 해서 문제겠네요. 공군에 남아있고 전역하지 않으려고 있으면은 그럼 거기서도 계속 승진하는 인원은 제한이 있잖아요. 거기도 난감하겠네요. 공군에서 전역을 지금 한다고 해도 민간 항공사에 취업하기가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 그렇네요. 가장 어려운 데는 여행사 하고 관광버스, 전세버스 이런 곳인데요. 여행사는 거의 매출 제로죠. 근데 그 여행사가 있는 자리가 좀 도심의 회사원들이 많은 곳에 가까우면은 그곳에다가 내부 구조를 바꿔가지고 커피숍이나 식당으로 바꿔서 커피나 음식을 팔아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 하려고 애를 쓰시는데요. 관광버스나 전세버스는 그렇게 할 방법도 없잖아요. 버스를 식당이나 커피숍으로 개조할 수도 없고 속수무책이고요. 지금 뭐 여행사, 관광버스, 전세버스 가장 어려운데 전세버스, 관광버스는 정말 어떻게 대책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쓰레기도 잔뜩 쌓여 있었는데 쓰레기도 조금밖에 지금 안 나왔네요. 네, 여기 월미도 가는 배 타려고 차량이 여기까지 줄 서 있었잖아요. 좀 매진이거든요. 차량은 다음 배 타야 돼요. 여기 줄 서 있으면 그 다음 차들은. 오늘은 차 한 대도 없네요. 연휴가 끝나니까 갑자기 쓸쓸한 분위기인가요? 저기 시장처럼 이렇게 쭉 여기 있었던 곳 다 없어졌죠? 사람도 없고. 이것도 이렇게 쭉 시장처럼 돼 있었는데 지금은 하나도 없어요. 저 칼국수집에도 사람 많고 2층 카페에도 사람 꽉 차 있었는데 지금은 한 분, 한 분 계시는 것 같은, 세 분 계시네요. 갑자기 쓸쓸해진 건가요? 아니면은 조용해서 좋은 건가요? 올해는 태풍이 여러 개 지나가서 그런지 가을이 하늘이 이렇게 파랗고 공기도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아요. 예년 같았으면은 국내 관광지도 관광버스, 전세버스 굉장히 많이 운행하고 가을 나들이 여행 많이 다니셨을 텐데 좀 안타깝네요.
관광버스, 전세버스가 타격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10월 7일 수요일, 현재 시간은 오후 3시 3분입니다. 10월 7일 수요일 평일에 오후 3시 모습입니다.